그럼 그거 하나씩 얘기할까 우리? 빵님이들은 부모님이랑 가장 크게 싸웠던 이유가 있어요? 그 원인이 있을 거 아니야. 여기 뒷담방이에요. 아, 고해성사방이지. 우리 모두의 고해성사방이야. 여기서 말하고 훌훌 털고 날려보내기. 다 내가 잘못해서 혼난 거밖에 없는데. 헉! 빵님이는 철을 너무 많이 들어서 재미없어. 철을 들어? 감히? 혼난 적은 있어도 싸운 적은 없는 것 같네요. 아, 뭐야. 나만 이상한 사람 됐잖아. 그러면 포얌이만 우리 엄마 대차게 욕하고 이상한 사람 됐잖아 나만. 괜찮. 나는 아빠가 노스페이스 안 사주고 아디다스 <laughs> 아, 노페 안 사주고 아디다스 사줘서 싸움. 야, 이거는 <laughs> 완전. 아, 근데 이것도 너무 생활적인 평범한데? 며칠 전에 엄마가 카레에 당근 넣어서 <laughs> 아, 카레에 당근 넣어서 싸웠어? 몇 년 전부터 넣지 말라 그랬는데, 아, 그럼 그거는 솔직히 싸울만한데? 그렇게 치면 나도 좀 많이 싸우는 거 있지. 나는 본가 가면은 옷 정리 잘 안 해. 그러니까 옷을 벗으면 뱀 허물 <laughs> 벗고 그냥 내 몸만 쑥 하고 나와. 잠옷으로 의상 체인지. <laughs>